전라남도는 영암 대불국가산업단지와 삼호조선소 근무자 일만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추진한 찾아가는 신속 유전자 증폭 PCR 검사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로부터 적극방역 우수 사례로 소개됐다고 이일 밝혔다. 이번 찾아가는 신속 PCR 검사는 최근 남양주 산업단지에서 백이십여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집단 감염됨에 따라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사일간 외국인이 많은 대불산단에서 선제적으로 대불산단 내 두 개소와 삼호조선소 네 개소에서 진행한 결과 내국인 일만 사천칠십이 명, 외국인 일천칠백팔십칠 명, 총 일만 오천팔백오십구 명 모두가 음성으로 판정됐다. 신속 PCR 검사는 지난해 말 경기 여주시가 도입한 것이다. 진단 정확도가 높은 PCR 검사 방식과 진단 결과가 빨리 나오는 신속항원 검사의 장점을 합친 것으로 검체 채취에서 결과 판독까지 한 시간 반이면 끝. 또한 검체 채취가 기존의 코와 목, 비인두도말, 이 아닌 침, 타액 채취 방법이어서 검사 대상자의 불편을 줄이면서도 한 번에 최대 구십사 명까지 판독이. 전남도는 외국인 근로자 밀집 지역에 선별검사소를 설치해 휴식, 점심시간에 자유롭게 검사를 했다. 불법 체류자의 신분 노출에 따른 검사 거부감 해소를 위해 익명으로 이뤄졌다. 이에 따라 내외국인 모두 검진에 적극적으로 협력함으로써 상호 신뢰감을 구축, 검사율을 높였다. 그 결과 중대본은 이날 자치단체 코로나십구 선제검사 우수 사례로 전남도 보건복지 관계자는 도내 외국인 근로자에게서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 도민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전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남에선 지난 일일 밤부터 이일 오전 열 시까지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으로 나주 일, 함평 두 명이 추가로 발생했다. 이로써 전남 지역 확진자는 총 팔백육십팔, 이 가운데 지역 감염은 칠백구십구 명, 해외 유입은 예순.